혹시 여러분, 아침에 눈 뜨자마자 바로 벌떡 일어나시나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부터 절대로, 정말 절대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지금껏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그 아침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뇌혈관을 조용히 죽이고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30년 넘게 뇌혈관 연구를 해오면서 가장 충격적으로 발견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침 6시에서 9시 사이, 딱 그 3시간 동안 뇌혈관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저녁도 아니고 한낮도 아니고 왜 하필 아침일까요? 그것도 잠에서 막 깬 직후에 말이죠. 답은 간단합니다. 밤새 여러분 몸속에서 일어난 변화 때문입니다. 지금 제 말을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여러분이 평화롭게 잠들어 있는 그 6시간에서 8시간 동안 여러분의 혈액은 점점 더 끈적해지고 있었습니다. 마치 냉장고에 넣어둔 기름이 굳어가듯이요. 수분은 계속 빠져나가고 피는 점점 진해지고 혈관 벽에는 노폐물이 더 많이 달라붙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끈적해진 피가 좁아진 혈관을 천천히 흐르고 있는데 갑자기 알람 소리가 울립니다. 여러분은 화장실 가려고 벌떡 일어납니다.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의 심장은 갑자기 엄청난 속도로 뛰기 시작하고 혈압은 순식간에 치솟습니다. 끈적한 피가 좁은 혈관을 억지로 통과하려고 하는 거죠. 이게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아시나요? 마치 좁은 골목길에 대형 트럭 10대가 한꺼번에 몰려드는 것과 같습니다. 어느 한 곳이 버티지 못하면 그 자리에서 혈관이 터지거나 막힐 수 있어요. 그게 바로 뇌에서 일어나면 뇌출혈이 되는 겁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위험 신호를 대부분 느끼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침에 어지럽다고요? 그냥 잠이 덜 깬 거라고 생각하시죠. 머리가 무겁다고요? 어젯밤에 술 먹어서 그런가 싶으시죠. 일어날 때 휘청거린다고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냐고 하시죠. 아닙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 혈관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는 이재민입니다. 30년 넘게 뇌혈관과 생활습관의 관계를 연구해온 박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만났고 그분들의 아침 습관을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확실한 결론에 도달했어요. 아침 첫 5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그날 하루를 결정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 10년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연구한 데이터를 보면 끔찍합니다. 아침에 급하게 일어나는 습관을 가진 분들은 천천히 일어나는 분들에 비해 뇌혈관 문제가 생길 위험이 무려 3배나 높았어요. 3배입니다. 단지 일어나는 방식 하나만 바꿔도 위험을 3분의 1로 줄일 수 있다는 뜻이죠. 더 놀라운 건 이겁니다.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지 않고 바로 활동을 시작하는 분들, 그분들의 혈액 점도를 측정해보니 정상 수치보다 평균 40%나 높았습니다.
40%요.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나요? 여러분의 심장이 그만큼 더 힘들게 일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뇌가 그만큼 산소를 덜 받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게 고칠 수 있는 문제라는 게 더 중요합니다. 복잡한 약도 필요 없고 비싼 치료도 필요 없어요. 단지 아침에 일어나는 방식만 바꾸면 됩니다. 물 한 잔만 마시면 됩니다. 5분만 천천히 움직이면 됩니다. 그게 전부예요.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이걸 모릅니다. 아니, 알아도 대수롭지 않게 여깁니다. 그냥 습관이니까요. 평생 그렇게 일어났으니까요. 아직까지 아무 문제 없었으니까요. 바로 그게 가장 위험한 생각입니다. 혈관은 소리 없이 망가지거든요. 어느 날 갑자기 문제가 터질 때까지는 아무런 증상이 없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 제 연구실에서 검증된 방법들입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 방법을 실천하고 나서 아침 어지럼증이 사라졌다고 하세요. 머리가 맑아졌다고 하세요. 하루가 가벼워졌다고 하세요. 단지 아침 습관 몇 가지만 바꿨을 뿐인데 말이죠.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정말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이건 그냥 건강 상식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생명과 직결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이 내일 아침에 어떻게 일어나느냐에 따라 10년 후 여러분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아침에 눈 뜨고 가장 먼저 무엇을 하셨나요? 그게 안전한 방법이었나요? 댓글로 한 줄만 남겨주시겠어요? 제가 직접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연구실로 종종 생활습관 상담을 요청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얼마 전에는 오래 알고 지내던 지인의 어머니 72세 박은옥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박은옥님은 아침마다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 움직이셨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어지럼증이 심해져서 벽을 짚고 이동하셨다고 하더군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기셨대요. 나이 들면 어지러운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이 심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눈앞이 캄캄해지는 느낌이 들었고 한 번은 화장실 가다가 휘청거려서 문틀에 부딪힐 뻔했대요. 그제야 가족들이 심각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은 나이가 들면 다 그렇다고 생각하셨지만 실제로는 밤새 굳어있던 혈관이 아침에 갑작스럽게 압력을 받아 생긴 변화였어요. 더 무서운 건 박은옥님처럼 증상을 느끼는 분들은 그나마 운이 좋은 편이라는 겁니다. 대부분은 아무 증상 없이 지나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큰 문제가 터지거든요. 제가 박은옥님께 생활 장면을 조금 바꿔보자며 가장 쉬운 세 가지 습관부터 권했어요. 눈 뜨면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고 침대에서 간단하게 팔다리를 쭉 펴고 그 다음 천천히 옆으로 돌아 앉아서 일어나는 방식이었죠. 놀라운 건 변화가 정말 빨리 나타났다는 겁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자 어지럽던 느낌이 훨씬 줄었고 아침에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셨어요. 2주 후에는 벽을 짚지 않고도 화장실을 갈 수 있게 됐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박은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간단한 걸 왜 진작 몰랐을까요? 몇 년을 고생했는데 고작 물 한 잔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어요. 작은 변화 하나가 하루 전체를 바꾼 거죠. 아니, 하루만 바꾼 게 아닙니다. 박은옥님의 앞으로 10년, 20년을 바꾼 겁니다. 만약 그대로 방치했다면 어땠을까요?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여러분도 혹시 박은옥님처럼 아침에 어지럼을 느끼시나요? 아니면 어지럽진 않아도 머리가 무겁거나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주목해주세요. 이건 여러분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아침 습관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제가 30년 연구하면서 발견한 가장 강력한 방법인데 너무 간단해서 오히려 많은 분들이 대수롭지 않게 여기시더라고요. 하지만 이 한 가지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뇌혈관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실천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아침 혈관 건강과 직접 연결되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밤새 수분을 섭취하지 못하면 혈액이 점점 끈적해지면서 아침의 점도가 가장 높아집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 국내 노화연구기관 조사에서 60대 이상 참여자의 아침 혈액 점도가 저녁보다 평균 18% 높게 나타났습니다. 생각해보세요. 18%라는 숫자가 작아 보이시나요? 천만에요. 혈액이 18%만 끈적해져도 심장은 그만큼 더 힘들게 펌프질을 해야 합니다. 뇌로 가는 혈류량은 그만큼 줄어들고요. 제가 만난 분 중에 68세 김정우님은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다고 했는데 생활 기록을 살펴보니 밤새 물을 거의 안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김정우님은 밤에 화장실 가기 싫어서 저녁 8시 이후로는 물을 한 방울도 안 드셨대요. 그러면 자다가 깨지 않아서 좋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그 대가로 아침마다 10시간 넘게 수분 보충 없이 버티신 겁니다. 그동안 혈액은 점점 더 진해지고 혈관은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잠들기 2시간 전 미지근한 물 한 컵, 아침 눈 뜨자마자 한 컵을 천천히 마시는 방식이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찬물은 갑작스러운 혈관 수축을 유발할 수 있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물을 얼마나 드시나요? 누운 자세에서 갑자기 일어나면 순간적으로 뇌로 가는 혈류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한 생활건강센터 조사에서 아침에 급하게 일어나는 분들 중 약 14%가 어지럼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73세 신명수님은 늘 급하게 일어나다가 짧은 순간 시야가 흐려지는 일이 반복됐어요. 신명수님은 평생 그렇게 일어나셨대요. 알람이 울리면 바로 벌떡 일어나서 움직이는 게 몸에 밴 습관이었죠. 군대식으로 말이에요. 하지만 20대 때 괜찮던 습관이 70대에는 위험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혈관도 나이를 먹거든요. 예전처럼 탄력적으로 반응하지 못합니다. 이런 경우는 옆으로 눕고 다리를 내린 뒤 20초에서 30초 정도 앉아있다가 일어나는 단계적 기립이 좋습니다. 천천히 움직이는 동안 깊은 호흡을 함께 해주시면 더욱 안정적이에요. 여러분은 잠자리에서 어떻게 일어나고 계신가요? 아침에 화장실에서 힘을 주는 행동은 혈압 변화를 크게 만듭니다. 생활습관 연구팀 결과에 따르면 아침 힘주기 전 가벼운 보행을 한 그룹이 어지럼을 70%나 줄였습니다. 69세 정하준님은 아침마다 바로 화장실로 가다 어지러움을 자주 느끼셨는데 5분 걷기 습관으로 개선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급한 마음에 화장실로 달려가십니다. 참을 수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그 급한 마음이 혈관에는 엄청난 스트레스입니다. 화장실에서 힘을 주는 순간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는데 이미 끈적해진 혈액 상태에서 혈압까지 오르면 정말 위험해요. 일어나고 5분에서 10분 정도 방안을 천천히 걸은 뒤 화장실로 가는 게 안전합니다. 너무 급해도 무리하게 힘주지 않도록 조절하세요. 여러분은 아침 화장실 습관이 어떠신가요? 밤새 굳은 근육과 혈관은 천천히 자극해야 원활한 혈류가 만들어집니다. 국내 대학 순환건강연구팀은 간단한 아침 팔다리 스트레칭만으로도 뇌 혈류량이 평균 18% 증가한다고 발표했습니다. 71세 박순미님은 매일 아침 손발 저림이 심했는데 침대에서 5분 스트레칭 후 증상이 크게 줄었습니다. 박순미님은 아침마다 손이 저려서 주먹을 쥐었다 펴는 것도 힘들어하셨어요. 양말 신기가 어려울 정도였죠. 그런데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팔다리를 쭉쭉 펴주기만 했는데도 한 달 만에 증상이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양팔 쭉 펴기 10초, 발끝 늘리기 10초, 목 가볍게 돌리기 5회씩 해보세요. 빠르게 움직이면 오히려 어지럼이 생길 수 있어 천천히 진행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아침에 몸을 충분히 풀어주고 계신가요? 아침 활동을 서둘러 시작하면 혈압과 심박이 불규칙하게 변합니다. 생활습관 연구기관 조사에서 아침 식사 전에 물 2잔을 마신 그룹이 한 잔만 마신 그룹보다 혈액점도가 30% 낮았습니다.
70세 임혜성님은 아침을 준비하느라 서두르던 습관을 바꾸고 식전 물 마시기를 실천한 뒤 머리가 맑아졌다고 했습니다. 임혜성님은 평소 아침 준비를 정말 서둘러 하셨어요. 6시에 일어나서 6시 반까지 모든 준비를 끝내고 나가셨죠. 30분 안에 씻고 옷 입고 아침 먹고 약 챙기고 해야 하니 정신이 없었대요. 그런데 그 바쁜 와중에 물 마실 시간이 어디 있겠어요. 그냥 아침밥 먹으면서 국물로 때우셨죠. 하지만 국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순수한 물이 필요해요. 첫 물 한 잔 후 준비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더 드세요. 허겁지겁 움직이지 않도록 10분만 여유를 두면 충분합니다. 아침을 준비하실 때 너무 서두르고 있진 않으신가요? 이제 이 내용을 바탕으로 생활 속 실천법을 더 자세히 확장해 보겠습니다. 수분 공급과 천천한 움직임은 혈관 회복의 가장 중요한 시간대입니다. 아침 첫 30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하루 전체 혈관 상태를 결정해요. 찬물과 과속 움직임은 피하셔야 합니다. 물 한 잔을 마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고 천천히 기립한 뒤 5분 걷기 순서로 진행해 보세요. 이 순서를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각 단계마다 혈관이 서서히 깨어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물을 마시면 혈액이 묽어지기 시작하고 스트레칭으로 혈류가 원활해지고 천천히 일어나면서 혈압이 안정적으로 조절되고 걷기로 전신순환이 활발해지는 거죠. 여러분의 첫 30분 루틴은 어떤가요? 혈관은 하루 종일 섭취하는 음식의 영향을 직접 받습니다. 낮 동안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혈액의 끈적임 정도가 달라지죠. 가공육, 튀김류, 단 음식은 매일 먹지 않도록 조절해야 합니다. 특히 라면이나 소시지 같은 가공식품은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는 성분이 많아요. 한두 번은 괜찮지만 매일 먹으면 혈관벽에 손상이 쌓입니다. 등푸른 생선, 초록 채소, 통곡물을 기본으로 구성하시면 혈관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고등어나 삼치 같은 생선에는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성분이 풍부하거든요. 오늘 식단에는 어떤 음식이 있었나요? 몸은 규칙성을 좋아해 혈압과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합니다. 일정한 식사 시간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혈관은 예측 가능한 리듬을 만들어요. 늦은 저녁은 밤새 혈관 부담을 만듭니다. 저녁 9시 이후에 먹으면 소화되지 않은 음식이 혈관에 부담을 주면서 잠을 방해합니다. 그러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다음날 아침 혈관 상태도 나빠지는 악순환이 시작되죠. 식사 시간은 매일 2시간 안에서 고정해보세요. 아침 7시에 먹었으면 매일 6시에서 8시 사이에 먹는 식으로요. 여러분은 식사 시간이 일정한 편인가요? 걷기는 뇌로 가는 혈액 흐름을 가장 안정적으로 도와줍니다. 무리해서 빠르게 걷지 않아도 됩니다. 아침과 저녁 20분에서 30분씩 편안한 속도로 걸어보세요. 천천히 걷는 동안 혈관은 스스로 회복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빠르게 걸으려고 애쓰지 마세요. 옆 사람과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면 충분합니다.
땀이 송글송글 맺힐 정도로 무리하면 오히려 혈관에 부담이 됩니다. 오늘은 얼마나 걸으셨나요? 숙면은 손상된 혈관을 회복시키는 시간입니다. 잠자기 직전 스마트폰 사용은 피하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도록 시도해보세요. 규칙적인 수면 리듬이 만들어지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훨씬 가볍습니다. 스마트폰 화면의 푸른 빛은 수면 호르몬 분비를 방해해서 깊은 잠을 못 자게 만들어요. 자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멀리하시고 대신 가벼운 책을 읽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시면 좋습니다. 여러분의 수면 시간은 규칙적이신가요? 아침에 마시는 물의 온도도 중요합니다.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물은 혈관에 갑작스러운 자극을 줄 수 있어요. 미지근한 온도의 물을 천천히 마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찬물을 마시면 순간적으로 혈관이 수축하면서 혈압이 올라갑니다. 뜨거운 물도 마찬가지로 혈관을 자극해요. 가장 좋은 온도는 미지근한 정도, 체온과 비슷한 온도입니다. 한 모금씩 음미하듯 마시면 몸이 서서히 깨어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은 물 온도에 신경 쓰고 계신가요? 스트레칭은 침대에서 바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눈을 뜨고 천장을 보면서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어보세요. 그 다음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반대쪽으로 밀어내는 동작을 반복하면 다리 혈관이 깨어납니다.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리면 뇌로 가는 혈류가 부드러워져요. 이 모든 동작을 5분 안에 마칠 수 있습니다. 힘들게 할 필요 없어요. 기분 좋게 기지개 켜듯이 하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당기면 근육이 놀랄 수 있으니 부드럽게 천천히 해주세요. 여러분은 침대에서 어떤 동작을 하시나요? 화장실에 가기 전에 방 안을 천천히 걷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침대에서 일어나 방문까지 거실을 한 바퀴 돌아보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짧은 시간 동안 혈액이 온몸으로 고르게 퍼지면서 혈압이 안정됩니다. 급하게 화장실로 달려가는 것보다 훨씬 안전한 방법이에요. 처음엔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 5분이 여러분의 혈관을 지켜줍니다. 방 안을 걸으면서 창문을 열어 환기도 시키고 커튼도 걷어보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5분이 지나갑니다. 여러분은 화장실 가기 전에 어떻게 하시나요? 식사는 천천히 충분히 씹어 드세요. 급하게 먹으면 소화기관과 혈관에 부담이 갑니다. 한 입 넣고 20번 이상 씹는 습관을 들이면 혈당도 천천히 올라가고 포만감도 빨리 느껴져요. 식사 중간에 물을 한 모금씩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음식을 급하게 삼키면 소화가 잘 안 되고 그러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서 혈관에 무리가 갑니다.
천천히 씹으면 침도 많이 나와서 소화에 도움이 되고 적은 양으로도 배부르게 느껴져요. 여러분은 식사를 천천히 하고 계신가요? 저녁 시간에는 가벼운 산책이 최고입니다. 저녁 식사 후 30분 정도 지나면 집 근처를 천천히 걸어보세요. 소화도 돕고 하루 동안 쌓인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이때 너무 빠르게 걷거나 언덕을 오를 필요는 없어요. 평지를 편안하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저녁 산책은 수면의 질도 높여줍니다. 적당히 움직이면 몸이 피곤해져서 밤에 더 깊이 잠들 수 있거든요. 단, 너무 늦은 시간에 걷지는 마세요. 잠들기 2시간 전까지는 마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저녁 산책을 하고 계신가요? 이제 마무리하면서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아침이 왜 가장 위험한 시간인지, 그리고 작은 습관만 바꿔도 혈관이 얼마나 달라지는지 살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뇌혈관 문제는 피할 수 없다고 생각하시지만 그건 잘못된 상식입니다. 올바른 관리를 하면 아침의 위험을 충분히 줄일 수 있고 혈관은 스스로 회복하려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반대로 잘못 관리하면 밤새 끈적해진 혈액, 급한 움직임, 불규칙한 생활이 반복되며 보이지 않는 손상이 쌓입니다. 어지럼증이 심해지고 머리가 무거워지고 언젠가는 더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물 한 잔, 5분 스트레칭, 천천한 기립, 좋은 식사, 규칙적인 생활만 적용해도 몸은 즉각 반응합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어지럼이 줄고 하루가 훨씬 가벼워져요. 제가 오늘 당장 실천하라고 드리고 싶은 단 하나의 제안은 이것입니다. 내일 아침 눈을 뜨면 일어나기 전에 먼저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셔주세요. 침대 옆 탁자에 미리 준비해 두시면 됩니다. 그 한 잔이 하루 전체를 바꾸고 앞으로의 몇 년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물을 마신 뒤에는 침대에서 팔다리를 쭉 펴고 천천히 옆으로 돌아 앉아서 20초 정도 기다렸다가 일어나세요. 이 세 가지 동작만 기억하셔도 아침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번거롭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몸이 먼저 알아챕니다. 어지럼이 줄어들고 아침이 가벼워지고 하루를 시작하는 마음이 편안해져요. 다음 영상에서는 아침에 나타나는 위험 신호를 구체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나치기 쉬운 작은 신호들이 사실은 혈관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어요. 그 신호를 제때 알아차리면 큰 문제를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내일 아침 어떤 습관부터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다짐 한 줄 남겨주시면 제가 응원하겠습니다.